카우카우 일본 유심. 어?
근데 작업을 못해.
맥북이요? 맥으로 하면 되죠.
한글 못 써.
티웨이 항공과 함께해 주신 승객 여러분들께.
여행 유튜브가 여행 유튜버가 이래도 되냐고. 이게 실화야 이거?
손땀.
All passengers who are not holding a Japanese passport must complete an entry card. One customs card is enough for one each family. 보관해 주십시오. 좌석 벨트를 매주시고 등받이와 팔걸이, 창문 덮개, 그리고 테이블을 제자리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이쁜데? 비행기 완전 좋네.
바랍니다. 선반이 여실 때는 물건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잊으신 짐들이 없는.
예. <clears throat> 가보자고.
나리타 공항 되게 좋다.
멋있는데요? 원래 나리타 공항이 좀 더 작은 공항이라서 별로라 그러던데 좋은디? 포켓몬 못 참지. 네?
여기 다 써있네. 그래, 일로 갈게.
뭔가 저 차 같지 않아요? 지금 저 한 대 기다리고 있는 거 노란 색깔?
그런 거 같아.
뭔가 출...
가봅시다.
뛰기 싫으시죠? 아... 아니, 출발하는데요?
좋아.
그렇게 뭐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제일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할 일은 티제이라고 하는 대머리를 찾으면 됩니다.
스타벅스 근처에 있는. 아, 배고프다.
그러게요.
편의점에서 요깃거리를 하나 사갈까?
편의점 내려가야 되나? 형 제이알이면 여 아래인데요? 아래로 내려가서 제이알 East Travel Service Center가 여기 있으니까.
맞겠지 거기.
네. 저한테 연락이 온 데가 거기서 왔어요. 여기 같은데요, 형? 어, 시간이, 아, 그래요?
응. 시간 안 정해져 있어.
뭐 지정석, 지정석 그거. 아, 찾았네요. 고잉. 티제이는요?
어. 이제 여기 캐나다 사람이라고 한국 여권 안 되는 캐, 캐나다 사람이라서 한국 여권 안 되는 거지.
아, 진짜 이제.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이거 이거 다 찍는 거야 이렇게?
아, 매국 그만하세요.
어.
<laughs>
캐나다 사람이라서 한국 여권 안 되는 거야 이제?
형 매국 하시잖아요, 매국.
이거 그거 찍었어. 너무 민망해가지고. 아이고.
아, 앞으로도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형님?
그래, 어 민망하다.
<laughs> 이미 한번 경험했잖아요, 근데 형은.
야, 근데 옛날에는 여기서 스이카 카드도 같이 팔았는데 스이카 안 하네.
그때 지금 안 된대요 보니까. 아, 어, 열한 시간은 힘드네 힘들어 진짜.
아, 아예, 아예 못 주무셨죠, 형님?
어 아직 뭐 아예 못 잤어요.
아, 피곤하시겠는데, 형님?
어 갖고 왔어. 비싼 물이야. 만 원짜리 물이야.
이게요?
어.
오.
아니, 캐나다 사람이 한국 여권 들고 있어가지고 안 되는 거잖아.
<laughs> 연기탄 안.
아, 야. 그러니까 왜 캐나다 사람이
는 연애에서.
그 정도면 똑같았거든.
<laughs> 아, 맞아.
근데 나 일 년 만에 비데 써서 지금 감동했다니까.
뭐 해서요?
비데 써가지고.
아, 진짜요?
어.
뭐 먹을래?
나 커피 하나 사줄려 했는데.
커피는 됐고 나 배고파.
한번 먹어 일단. 나 이거 하나 먹어.
그래, 나는 너 여기서 지키고 있어. 너 뭐 먹을래?
응, 지금 시키고 있어.
저요?
너 뭐 먹을래?
먹을 거 있어요?
어, 있다 이거. 많지.
처음으로 접하는 니혼 벤또. 오, 쩔어.
근데 또 기차니까 앉아가면은 어?
이거 먹을래?
아니요 아니요, 제가 제가 사 먹게요 형님. 아, 편의점 밥만 먹어도 행복하게.
네. 아, 이런 거 보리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장비가 이렇게 많구나.
차. 블로그의 도시 도쿄. 네.
형 짐을 다 어디죠?
じゅうに号車は新宿行きです。途中、空港だいにビル、千葉、東京。
나는 근데 번호
座席は
우리 불어도 불어도 같이 있잖아요, 맞죠? 우리는 불어도 같이 무조건 기입해야 되니까.
나리타 익스프레스입니다. 일 호차부터 육 호차는 요코하마 방면 오후나행 열차.
아. <laughs> 이걸 또 왜 하는지 모르겠어.
카메라 바로.
아, 형 그래 재밌었잖아요. <laughs> 그러면서 손을 흔들어주면서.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불편한 거야. 그때는 핸드폰만 다니니까 괜찮았는데.
근데 지금 한국에서는 개나 소나 다 들고 다녀.
아, 진짜로?
아, 근데 여기서도 저희 그 인천공항에 있다 왔잖아요. 싹 다 고프로 하나씩 들고 말하면서 걷고 있다니까요.
나만 안 들고 있어.
형만 안 들고 있어요.
진짜로?
네.
다 마셔봤습니다. 사람 있나 보다 여기.
오. 그러니까. 네.
トイレはいち号車、ろく号車、なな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six, seven and twelve.
있네, 화장실.
Please do not smoke in this train. If you wish to use a mobile phone, please go to at your stop.
어, 형 근데 이거 감성 미쳤는데요? 이던데요?
아쉽다.
설마요.
京王井の頭線、地下鉄銀座線、地下鉄半蔵門。
이코 이코
아무데나 나가자.
도쿄 오레가 이쿠.
덥다 근데 진짜.
아, 저 큰일 났어요. 다 저 다 이거거든요.